여자친구랑 오래 간다? 사진 맨날 바꿔가며.
아 근데 나는 근데 진짜 살이 많이 쪘어. 나도 78kg더라고.
갑자기 그 얘기 왜 나와?
그래가지고 그래서 술 때문이 아니고 살쪄서 힘들어.
<laughs>
살쪄서 힘들어.
그래도 여자친구가 오래 간다고.
그래, 여자친구 오래 간다 이번에. 사진 엄청 바꾸던데 프사?
아 뭐 엄청까지는 아니야.
어우, 순서 계속 바뀌어 막, 계속 바뀌어 막.
그럴 것 같아?
어!
저 관심끈 반대로 돌리는 것 좀 봐. 야, 이번에 인삼공사 어떨 것 같아?
인상공사 아 농구?
이정현 갔잖아. KCC 갔잖아.
아니 농구는 상관없어.
아니야. 아니야.
야 진우가 지쳤어. 못해.
저기는 다 입으로 출근하네. 이럴 때 빨리 이기고 조용히 입 다물고 있어야 되는데.
<laughs> 지금 몇 대 3대 3인가? 이게 12명이든 10명이든 이게 마음가짐이 다른 것 같아. 올!
오!
공은 필요 없다.
차두리.
뒤, 뒤.
공은 필요 없다. 와.
야 지쳤어 쟤네.
우리 얘네도 많이 세 번 뛴 애들 있어도 똑같이 힘들어 지금. 그치.
야, 베일, 베일, 베일.
나이스 골이다 이거.
어우, 막았어.
와! 와! 경스타! 경스타!
누구 누가 왔어?
자살골 경스타! 경스타!
아 대박!
경스타!
이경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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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는
이경민!
나 순간 잘못 봤어. 나 걷어낸 줄 알았어. 이쪽에서 걷어내.
공격수인 줄 알았어요. <laughs>
경민이가 화나서 넣었어 그냥.
야, 내 공격수처럼 잘 넣었어. 구석으로.
경민아 고마워.
경민아, 어제 보내준 돈 잘 받았지?
고마워. 경민이 토토 형제 나오는 거야 이제?
시간 몇 시야? 끝났다 이제. 5분 남았다 5분.
5분 남았어요.
나이스! 수비 나이스! 어 살았어 살았어.
와,
아, 이 한 방이 이렇게 돌아오나?
갑자기 저 세컨 볼 쩔었다 그랬는데.
뛴다 뛴다 상호 뛴다!
야, 쟤 상호가 몇 살이야?
한 살 어려 거의. 어야 저 우리 볼 파울 우리 볼이겠다. 프리킥이다. 이쪽이래 이쪽.
이렇게 불어줘야지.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파울. 아니 저쪽 파울 저쪽 파울.
아니 다쳐서.
위협적인 행동. 위협적인 행동.
아니야 위협적인 행동이었어.
아니 다칠까봐.
그러니까 어디 파울이냐고.
프리킥 저쪽 파울이지.
그러니까 이거 손동작만 해줘 어디 파울인지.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트립 시켜. 우리 볼 우리 볼.
<laughs>
야 우리 프리킥 우리 프리킥
어디라고? 어디야 빨리 빨리 손 해봐.
우리 프리킥 우리 거 우리 거.
그냥 자신 있게 말해.
아 진짜 왜 이래.
여기래. 아 여기래.
아니야 얘가 말 바꿨어.
아. 야, 심판 잘 모르는데 왜 이렇게 뭐라 하시는 거야, 씨.
야, 온다 온다 온다.
야, 씨.
아니 사실 다칠까봐 불었거든요.
맞아.
다칠까봐 불었는데 너무 누구 볼이야 누구 볼이야 이래가지고 당황했어요.
저 경스타.
안녕하세요. 혹시 감독님,
맞아,
아, 저희가 2시부터 운동장 사용하는데 혹시 더 차실 수 있나요?
네.
거의 더 안 찰 것 같은데.
네.
한 3게임 정도 30분씩.
아구야.
제 25분에 끝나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나이스 나이스.
아, 예.
물어보고.
저희가 상대팀이 안 온다 그래가지고.
아.
한번 물어볼게요.
네. 이거 25분에 끝나면 물어본대요.
세호 형 나이스.
경스타 고마워. 1등 공신은 너야.
경민아, 고개 숙이지 마. 그럴 수도 있지.
어깨 펴, 엄마.
어깨 펴.
취업했으면 된 거야.
맞아.
축구는 취미일 뿐.
난 진짜 취미가 돼버렸어. 나오질 못하니까.
슬픈 슬픈 얘기다.
킥 좋아. 흘려 흘려 흘려.
아, 그리고 월급도 너무 줄었어. 지금 회사 자리 옮겨가서.
나이스! 없이. 좋아, 좋아.
연봉이 줄겠어 이제.
시간 끄는 게 낫다.
왜?
<laughs> 그러니까 원래 저녁 오전 오후 나눠서 하는데 지금은 오전을 더 많이 하니까 급여가 한 3, 40 정도
야, 2분 남았어, 2분! 좀만 버텨!
아, 오후에 마감 있어서 많이
빠졌어.
우리 볼, 우리 볼!
받나?
그래서 한 월급이 한 3, 40 많이 빠졌어. 이제 3, 400이 빠지나 봐.
아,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야, 그냥 시간 끌어. 그냥 잡아, 잡아 넘어뜨려. 파울, 파울, 파울.
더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아니야, 안 불었어!
힘들어서.
안 불었어!
뭐 때문에?
몰라, 뭐 핸들이래. 안 보이는데 어떻게 알아?
아예 안 보였어요.
세 게임이면 1시간 반인데.
핸들, 핸들! 불었어, 불었어, 불었어. 핸들이래, 지네가! 불으래.
안 맞았어요?
핸들처럼 보였대. 넘어가 넘어가.
야, 괜찮아, 금방 역습이야. 야, 괜찮아, 금방 역습 상황이었어.
너무 튀어나와서.
야, 분개 나 차라리 역습 상황이었어.
<laughs> 괜찮아, 넌 이렇게 장갑 받으면 돼.
아, 그냥 이제 네 마음대로 불어서 사람들이 뭐라 하든.
잊어먹기.
오!
어우, 우리 높은 볼에 약한 애들 몇 명 있다고 지금.
오!
<laughs> 공 높이만 날라오면 지금 겁먹는 애들 있다고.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골키퍼 일단 2명에 종훈이도 그렇고 나도 비싸고. 1분 남았어.
요아, 뛰어! 뛰어!
걷어, 걷어.
끝난 거 아니야?
아니, 안 끝났어.
1분. 아.
24분이야.
마지막 공격.
야, 마지막 공격 1분 남았어! 공격권을 주지 마! 우리 쪽 소유에서 계속 돌려.
야, 아니야. 넘어가면 바로 끊으면 돼.
나도 찍지 마.
근데 경스타가 왜 골 넣어줬지?
<laughs> 지성이.
<laughs>
골이다, 골. 이거 골이다! 경스타 금방 핸들을.
나왔어.
끝. 괜찮아. 55분이야.
25분, 25분 딱 25분. 나이스!
4대5 4대3 지금.
나이스 경스타.
재밌다.
사고 한 방. 니네 진짜 사고 한 방.
아 근데 여기 뒤에 팀이 상대 팀이 안 왔다고 세 팀 더 찰 수 있냐고 물어보는데 찰 사람 있어?
우리 에이스였어, 에이스. 맞아. 좀. 근데 내가 볼 땐 힘들어서 우리 못 찰 것 같아.
맞아.
내가 볼 땐.
너무 힘들어. 차. 아, 찰 사람은 차고 집에 갈 사람은 가고.
지금 인원이 12명, 22명인데.
밥 먹을 사람 밥 먹고. 아니야 진짜?
맞아, 밥 먹어야 되지.
아,
이렇게 짜장면 먹다가 한 명씩 나오고.
경스타 누가 너 마음에 안 들겠어?
야, 누가
너희 팀 중에 누가 널 괴롭혔어?
경찰 보고 뭐라 그래.
경스타 누구야? 우리 팀으로 와. <laughs> 누가 널 열받게 한 거야, 경스타?
장갑이야? 장갑 이런 거
너, 진짜 아유 막 아예 막혔다 이랬는데 갑자기 빵!
너 여름에?
철렁 거려.
잠깐 조용해. 잠깐.
와!
주먹 잠깐 주먹. 헬스장 가면 잠깐. 이거 자체전 끝나고 경기 더 뛸 사람 안 뛸 사람? 나 안 뛸 사람. 나 안 뛰어. 손 좀 들어줘, 손 좀.
근데 힘들어서 못해.
뛸 사람이 몇 명인지 보자. 뛸 사람이.
근데 반은 되네, 반은 되네.
뛸 사람은
아니야, 거의 절반이네.
절반이
안 돼, 안 돼.
근데 여기서 많이 뛰면
안 된다고 하자.
그래도 원민이 가면 따라가야 돼.
야, 아까 선글라스 끼고 있으니까 멋지 말해.
국민한테 악사로
아 근데 솔직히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좀 내가 반응이 늦었지. 공이 앞에 안 보여가지고.
겨드랑이 빠졌어.
야, 누가 너 괴롭혔어?
사람이 안 돼.
나 손을 다 이렇게 내밀고 있었는데
아 근데 내가 보면서 느낀 게 상관 넌 웃기지만
마지막에
아 범수가 진짜 우리 다 막고.
범수가 앞에서 다 막고 있어.
헤딩 다 따고.
다 이렇게 그냥 다 롱볼로
아 범수가 존나 뛰니까. 범수 거의 센터백에 거의.
야, 인원 안 나와?
아 내가 골키퍼 하는 거 범수가 다 따.
야, 인원 안 나와?
아 넘어가면 바로 골이네 저거.
몇 명인데? 동준아, 뛸 사람 여기서 빠지라고.
얘가 자꾸 얘 맞고 들어간대. 아 그래?
이제 유나들 나랑 유나들 다 줬지?
아 이제 공간이 두 개만 이러고 있었어.
뛸 사람은 손 들어. 뛸 사람.
아 그리고 또 우리 밥 먹어야지. 성준아, 이번 게임 시작할 때 주문 좀 해주라.
그러니까 나도 어쩐지 네가 야, 근데
지금 주문 받자.
아니, 제가 먼저 그거 건드렸잖아.
영신아, 판 좀 줘, 판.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건드렸는데 얘가 그냥 여기 넘어져.
얘 왜 누웠어? 얘 누웠어.
날라왔지.
근데 왜 우리 파울을 준 거야?
빵형이 뭐라 했어?
조용히야, 여기서 뭐라고 했어?
빵형이 왜 이게 우리 나 까르보나라.
야, 저쪽 팀 은근히 말로 압박해.
그래서 그냥
협박해.
야, 주문할게.
잠깐만. 여기 갈 거야? 까르보나라.
야, 짜장면 손.
그냥 다 짜장면 먹자.
밥 먹을 사람.
아, 밥 먹어야 되겠다.
볶음밥 먹을 사람
나 안 먹어, 나 안 먹어.
볶음밥 하나, 둘, 셋. 다섯 명.
여섯 명.
뭐 먹지?
한 여섯.
안 뜨는 사람 다 짜장면이야.
나 안 먹어, 나 안 먹어. 나 안 먹어.
나 냉면 없어?
냉면. 어? 냉면.
메뉴가 늘어난다.
야, 냉면 끝났어.
뭐 없어요?
팔 텐데 아직?
계절 그거잖아.
계절이야.
냉면 요청 받고 냉면 없으면 그냥 짜장면 시켜.
냉면 없으면 짜장면.
그리고 전화할 때 저 짜장이요. <laughs> 냉면 얘기도 안 해.
냉면 손.
냉면이요. 진호도
하나, 양장편 시켜주나?
하나, 둘, 두 개.
나는 안 먹어. 난 안 먹어.
나 체크한 사람 빨리 나와.
네, 바로 해요, 바로.
야, 손 든 사람 나 나가. 내려가.
야, 지금 우리 팀에서 안 쉰 사람 누구지? 안 쉰 사람.
짜장면.
안 쉰 사람 누구야?
짜장 곱빼기도 있지. 하나, 둘, 셋.
나
짜장 곱빼기도 있는 거지.
형이 형
네, 있어요. 짜장 곱빼기도 있어요. 야, 이렇게 하니까 안 되겠는데.
형이 형 저도 안 먹어요. 저도 안 먹어요.
아니, 안 줘도 돼.
어? 안 먹어요.
아니, 두 번 쉬면 안 되죠.
안 먹는다고? 나도 안 먹어.
잠깐만, 나가면
나도 여자친구랑 다 먹기로.
노다랑
여자친구 생기더니 존나 씨.
너랑 너랑 다 뛰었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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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형이 어떻게 저렇게 한 여자한테 정착을 하지?
아,
원래 난 원래 나 한 여자만 봤어. 근데 여자들이 다른 사람을 좋아하니까 그렇지. 곧 헤어질 때 됐는데.
안 쉰 사람 이제 나가야지.
목이 왜 그러는 거야? 너 난 거? 내가 그 땀 많이 나니까 얼굴 어디 갔어?
나 주문 안 했는데. 아, 저기 갔네.
곰팡이
그냥 다 모여서 해야지.
그래 이거 그거 니조랄인가? 비듬약 바르면 없어져.
뭐 비듬이냐?
아니야 이거 이게 그 균을 죽이는 거야. 습진 그거야 맞아. 난 여기만 나 여기. 나 약 먹고 있는 거야.
아직 짜장 안 시켰지?
그래 연말에 가자 그럼.
기대하고 있습니다. 때까지. 야, 이렇게 뭐하냐? 이게 끝나고.
어, 함 다 나가는 거 같지?
어.
너 쉬어?
어. 나 다 뛰었거든. 야, 다 탔어. 다 뛰었어. 다 뛰었어.
다 뛴 거에 다친 거야.
뇌를 다쳤나. <laughs> 말을 더듬어.
가서 얘기해야겠다.
여기 밥이요! 밥!
밥! 밥! 거기에 요다 냉면! 요다 냉면! 밥, 볶음밥, 냉면. 밥, 밥, 밥. 이번에 상우 뒤에 깜탄 있을 거야.
관악산 짜장면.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어. 2시 반?
힛!
어, 왜?
자, 화이팅! 승스가. <laughs> 주고 가지.
가랑이였는데 원래 가랑이였는데 막았네.
주고 가지.
어.
야, 쟤네 이미 여기서 주면 바로 너한테 주는 거였는데.
어? 아니, 그게 2시 반.
생각보다 셌어.
오래 걸리면 3시. 응. 음. 여기 온다고? 안 와도 뭐. 거기 있을 거면은 오빠가 친구들 차 타고 타고 내려가는 거야. 내려가는 거야. 아, 그래. 그럼 거기서 지내고 있다가 좀 지루해져가지고 나 꼭지 나올 거면
너 자꾸 볼랑 말랑 할래? <laughs> 여기서 이러고 있지 마. 씨. 되게 신경 쓰이네 이거.
헷갈려.
이러고 있네.
너무 헷갈려. 전화대 봐야 돼. 그나마 여기가 낫긴 한데.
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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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아까워.
오, 파울, 파울. 불었어, 불었어.
깔죠.
불었어. 불었어요. 세게 불어, 세게.
예.
목이 안 좋아.
제 목이 아파 저거.
줘봐. 네가 파울이라고 하면 내가 불어줄게. 네가 파울이라고 하면 내가 불어줄게.
그냥 말 시키지 마, 쟤한테는. 나도 불안해.
아니면 네가 말도 하지 마, 손을 들어. 내가 불어줄게. 그렇게 하면 내가 불어줄게.
진짜 중국집 왜 이렇게 안 나오냐?
희수 형한테 넘겼어요. 목 아파서. <laughs>
관악산 너무 많이 나와. 저기 뒤에 안양인가 관악산이잖아.
여기 맞지 많이 나요.
그거 위치 바로 나오지.